속보입니다. 방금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 2주년 국민보고 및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대통령이 말한 소상공인 자영업자 관련 지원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정부가요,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지금 구독 눌러 주십시오. 그래야지만 빠르고 정확하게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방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국민 보고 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이 소상공인 자영업자 관련 내용만 말씀드릴게요. 자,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터널은 벗어났지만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은 매출 감소와 고금리 부담으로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자, 여기가 뭐야? 현황 파악인 거죠. 현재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어떤 상태에 있다라는 거, 이게 이제는 정부가 어떻게 파악하고 있다, 이거를 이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매출 감소와 고금리 부담, 맞죠? 틀린 말 아닙니다. 여전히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정부가 정책자금 확대와 금리 부담 완화를 포함해서 적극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라고 오늘 방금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방안은 이거예요. 정책자금 확대, 금리 부담 완화, 이게 이제 핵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계속 이어서 갑니다. 정부는 서민과 중산층 중심 정책을 더욱 강력하게 추진해서 체감할 수 있는 민생의 변화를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체감할 수 있는 민생의 변화. 자, 또 하나 이제 말씀드릴게요. 자, 그 국민보고 연설에서 맨 마지막에 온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앞으로 3년 국민의 삶 속에서 더 깊숙이 들어가겠습니다. 삶 속으로 현장 중심으로 민심을 청취하고 수요자 중심의 정책 아젠다를 발굴해서 적극 실천해 나아가겠습니다. 자, 정책 아젠다는 뭐예요? 의제, 정책의 의제를 설정하겠다. 수요자 중심으로 요거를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빨간 줄을 친, 빨간 글씨로 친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 의미가 있는데, 그래서 소상공인 자영업자와 관련된 내용이 이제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아까 윤 대통령이 얘기했던, 말씀하셨던 체감할 수 있는 민생 변화를 하려면 현장 중심으로의 민심, 그 다음에 수요자 중심으로 정책 아젠다. 이게 이제 대통령 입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되려 그러면 현장 중심이라든지 수요자 중심에 뭐겠어요? 소상공인 자영업자 중심으로. 그 데스크에 앉아갖고 컴퓨터 두드린 사람의 그 민생을 모르는 사람의 얘기가 아니라 수요자 중심으로 정책 아젠다를 얘기한다. 이런 관점에서 이제 제안을 해본다 그러면 첫 번째, 정책자금 확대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오늘 얘기했던 게 정책자금 확대하겠다. 그러면 수요자 관점에서 한번 볼까요? 담보 비율이 이미 한계 상황입니다. 정책자금 확대해봤자 체감할 수가 없어요. 이게 윤 대통령이 얘기한 것처럼 체감을 해야 되는데 체감이 안 돼요. 왜? 말은 정책자금 확대한다고 하는데 담보 비율이 이제 한계 상황인데 너무 많아요. 이미 대출 받으신 분들 다 받았어요. 은행 가면은 은행 문턱을 못 넘습니다. 뭐 정책자금 확대한다, 뭐 소상공인 자금 많이 빌려준다는데 피부로 안 와닿는 게 은행 가면 다 컷이에요, 컷. 왜? 아, 담보가 안 된다니까, 담보가. 그러니까 이게 윤 대통령이 말한 것처럼 현실에서 체감할 수 있려고 그러면 이거 해결해야 됩니다. 이거. 정책과 실물경제의 괴리감이 상당해요, 지금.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거를 단순히 뭐 정부가 잘못했다 이게 아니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더 나은 방향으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려고 그러면 이제 윤 대통령은 이제 정부의 리더급은 정책자금, 소상공인 정책자금 확대할게, 이거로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까 윤 대통령이 얘기했던 것처럼 수요자 중심이라면서요. 그럼 이거를 들여다봐야 된다. 왜 안 되냐 이거죠. 아, 대출 받으신 분들은 이미 다 받았구나. 담보가 안 나오는구나, 더 이상. 자금 확대해봤자 받아갈 사람이 없구나. 왜? 다 컷당하니까. 이거 해결해 줘야 됩니다. 이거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지혜를 모아야 돼요. 그래서 한도가 없으신 분들이 태반입니다. 지금. 은행에서 다 컷된다는 얘기예요. 자, 금리 부담 완화도 했습니다. 금리 부담 완화해 줄게. 자, 여기서 꼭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이자 캐시백 같은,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1년치 이자를 캐시백 해줬죠, 은행들이. 근데 이런 이자 캐시백 같은 일회성 정책은 안 된다는 거야. 근본적으로 도움이 안 돼요, 이게. 그럼 금리 부담 완화를 해준다 그러면 소상공인들이 지금 가장 원하는 게 뭐다? 코로나 대출을 하나로 묶어서. 제가 어제 영상 올려드렸는데요. 와, 진짜 폭발적인 반응입니다. 정말로 많은 분들의 댓글이 거의 300개 육박해요. 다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우리들의 날 것의 이야기죠. 다 똑같은 얘기를 하십니다. 지금 어떤 얘기를 하냐? 코로나 대출 하나로 묶어야 된다. 그리고 장기 대출로 갈아타야 된다. 이거 지금 뭐 거의 임계점에 다다랐다는 거죠. 한번 보세요. 어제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 댓글이 다 이 얘기예요. 많은 자영업자 소상공인분들이 이거 지금 막 뿔뿔이 흩어져 있는 대출 이거 하나로 좀 묶어달라. 묶어서 저리로 장기 대출로 돌려야 된다. 이러고 안 하면 지금 못 살아남겠다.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 금리 인하 시기가 곧 도래하겠죠. 지금은 약간 미집습니다. 6월에 될지 9월에 될지. 이제 6월은 일단 물 건너갔고 9월에 할지 뭐 11월에 할지 12월에 할지 미국에서 어쨌든 간에 금리 인하 시기까지만 이게 돌아올 거 아닙니까? 그때가 돌아오는 오기까지 이 대출 만기 연장 상환유예가 돼야 된다는 거죠. 제가 한계에 다다랐기 때문에 이 얘기를 지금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하고 있어요. 그래야지만 근본적인 금리 부담 완화가 되지, 이거 이자 캐시백 같은 일회성 가지고는 사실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일 우려스러운 게 그거예요. 예를 들어서 윤 대통령이 오늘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정책자금 확대와 금리 부담 완화. 그러면 금융위가 분명히 움직인단 말이에요. 안 그러겠습니까? 금융위에서, 금융위원회나 아니면은 금융당국이 분명히 얘기를 했기 때문에 방안들을 내놓을 거라고. 근데 그 방안이 과거와 똑같은 방안이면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뭐 정책자금 확대한다고 해도 피부로 안 왔죠. 담보 비율 이거 다 차신 분들 많고요. 금리 부담 완화 또 이자 캐시백 나올까봐 두렵습니다. 이거 나오면 안 돼요. 예, 이거는 진짜 일회성이고 진짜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소상공인들 자영업자가 원하는 게 피부로 와닿는 게 윤 대통령이 얘기한 것처럼 이런 걸 해줘야 되는 거예요. 체감하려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나아주기를 좀 희망해 보겠습니다. 왜 그렇다 그러죠? 제가 왜 자꾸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오늘 발표했잖아요. 윤 대통령이 얘기했잖아요. 너무 좋은 얘기였어요. 저는 보세요. 현장 중심으로 민심을 청취하고 수요자 중심 정책 아젠다를 발굴해서, 그럼 수요자 중심의 정책 아젠다가 뭡니까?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 여정가족님들 또한 여의도정보맨 채널에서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적어도 소상공인 자영업자 수요자 중심의 정책 아젠다는 여기 다 있지 않나요? 딴 데 갈 필요가 없지 않나요, 여러분? 여러분 얘기가 여기 다 있지 않나요? 너무 좋은 얘기 한 거예요. 정책 아젠다를 발굴한다. 그럼 여의도 정보맨 댓글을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예, 이 용산에서 읽어봐야 돼요, 진짜. 뭘 원하는지. 정치색이 없잖아요. 막 정부 막 비판하고 그런 데가 아니잖아요. 건설적인 얘기를 하는 곳이잖아요. 수요자 중심의 정책 아젠다. 우리 얘기입니다. 우리 얘기. 여의도 정보맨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보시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과거와 똑같은 방식으로 접근하면 또 실패한다. 근본적인 해결책 다 얘기했습니다. 지금까지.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의견이 많이 담겨야 됩니다. 그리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 여정 가족님만 남아 계십시오. 오늘 이제 윤 대통령 발표 내용은 다 했기 때문에, 제가 아시죠, 여러분? 그 윤 대통령께서 뭐 말씀 이런 얘기 안 하는 게 국민이 더 높기 때문에 여러분 그 존대를 안 하는 겁니다. 아시죠? 방송은 원래 그래요. 국민이 가장 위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뭐 윤 대통령이, 그래서 방송 나가면 다 그러잖아요. 윤 대통령이 말이 연설이 이렇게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해해 주세요. 혹시 <laughs> 오해하실까봐. 당연한 거니까. 자, 근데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 여정 가족만 남아 계셨죠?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진짜 한번 제가 용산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제가 예전에는 그런 생각이었어요.
야, 이거 무슨 내 주제에 무슨 용산 들어가서 이런 얘기를 할까? 그런 생각이었어, 솔직히. 그런데 이제는 아닙니다. 이거는 누군가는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직접적으로 한번 진짜 날 것 그대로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의 얘기를 해야 되겠다. 그렇다고 뭐 제가 무턱대고 들어가겠습니까? <laughs> 그건 아니고 이제는 그런 상상을 해봐요. 그런 상상. 아, 초대해라. 나를 초대해라. 그럼 나는 가서 <clears throat> 직접적으로 얘기를 해야지. 왜? 소상공인 자영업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이 나의 백그라운드가 되는 겁니다. 그 자신감을 갖고 얘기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상상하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되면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예전에는 아예 생각도 안 했어요. 근데 너무 답답하잖아요. 그리고 수요자 중심의 정책 아젠다라면서. 그럼 딱 여정이네. 예, 여정 채널, 그러니까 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정 채널. 여기에 담긴 내용. 이 얘기하고 오면 되거든요, 저는. 그렇다고 내가 정치에 빚진 사람도 아니고 정치에 뜻이 있어서 뭐 잘 벌 필요도 없고. 있는 그대로. 그래서 우리가 상상하는 대로 되잖아요. 제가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그런 일이 분명히 저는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해봐요. 진짜 일어난다 그러면 <laughs> 여러분 된 거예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제가 만약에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난다 그러면 용산 다녀왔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거 아주 신랄하게 얘기하고 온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누군가는 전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전달이 될 줄 알았어요. 그동안 우리가 막 얘기하면은 아 진짜 이게 될 줄 알았는데 아 이게 끊겨 있구나라는 게 요번에 총선 통해서 내가 알게 됐어요. 아 진짜 이게 끊겨 있구나. 이게 그러니까 이런 실무진은 봤겠죠. 실무진은 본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은 느낌이, 그러니까 이게 보이거든요. 이게 정책에 이게 위반이 되는 게 보이는데, 근데 여기서 이렇게 못 넘어가는 것 같아. 예, 최고급, 최고 위에 계신 분들, VIP, <laughs> 최고 위에 있는 분들이 전혀 이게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이게 필요해 보여요. 그래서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현실 그대로의 모습 전달돼야 됩니다. 이거. 그래서 오늘 이제는 그 윤 대통령이 했던 얘기를 좀 정리해 드렸고요. 우리 여정가족님들 분명히 좋은 해결책이 나와주기를 좀 희망해 보겠고요. 우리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오늘이 지금 5월 9일입니다. 저도 윤 대통령이 얘기했던 그 연설, 기자회견 쭉 보면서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을 위한 그 내용만 이제는 간추려서 여러분께 이제 설명해 드렸는데, 중요한 얘기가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조금 그 말처럼 진짜 실생활이 체감할 수 있도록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 삶이 현황은 잘 파악하고 있으니 그럼 좋은 정책을 내놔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꼭 말씀대로 말한 대로 좀 바뀌어지기를 희망해 봅니다. 저는 희망을 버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자, 오늘도 우리 여정가족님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조금 빨리 올라갑니다. 오늘 속보기 때문에 바로 올리고요. 저는 이제는 곧 오후에 또 경희대 오늘 수업이 있는 날이라서 이제 경희대 수업하러 가거든요. 그리고 끝난 다음에 저는 또 연합뉴스 출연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7시 20분 저녁 때 7시 20분 채널 연합뉴스 돌리시면요. 채널 23이죠. 그래서 돌리시면은 제가 또 오늘 그 네이버 얘기, 라인 얘기 이런 얘기를 아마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께 늘 힘이 되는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